이천이십육 기아 이브이 파이브는 전기차 시장에서 새로운 기준을 세우고 있는 에스유브이입니다. 오늘 carCarze Reviews에서는 이 차량의 디자인, 성능, 그리고 첨단 기술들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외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이브이 파이브는 기아의 최신 디자인 철학인 Opposite United를 바탕으로 미래적인 감각을 보여줍니다. 전면부는 아이코닉한 tiger face 그릴이 전기차 특유의 클린한 라인과 결합되어 강렬하면서도 세련된 인상을 줍니다. 날카로운 엘이디 헤드램프와 공기역학적으로 설계된 범퍼는 단순히 멋을 넘어서 효율성까지 고려한 디자인입니다. 측면부는 단단한 에스유브이의 비율과 매끄러운 곡선이 조화를 이루며 블루 색상은 고급스러우면서도 현대적인 매력을 강조합니다. 후면부는 얇고 길게 뻗은 엘이디 리어 램프가 차량의 폭을 시각적으로 넓혀주며 입체적인 테일게이트 디자인과 함께 안정적인 느낌을 줍니다. 실내로 들어가 보면 이브이 파이브는 단순하면서도 고급스러운 감각을 전달합니다. 두 개의 대형 디지털 디스플레이가 대시보드 전면을 가로지르며 운전자에게 직관적인 정보를 제공합니다. 터치 기반의 인터페이스와 물리 버튼의 최소화는 미래지향적이면서도 사용 편의성을 고려한 설계입니다. 가죽과 재활용 친환경 소재가 조화를 이룬 시트는 편안함과 지속 가능성을 동시에 잡았습니다. 파노라마 글래스 루프는 실내를 더욱 넓고 개방감 있게 만들어주며 은은한 ambient light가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더해줍니다. 성능 부분에서는 이천이십육 이브이 파이브가 뛰어난 전기차로 자리 잡을 수 있는 이유를 알 수 있습니다. 대용량 배터리 팩을 통해 한 번 충전으로 약 육백 킬로미터 이상의 주행이 가능하며 초급속 충전 기술을 통해 단 이십 분 만에 팔십 퍼센트 충전이 가능합니다. 전륜 기반 모델과 사륜구동 모델이 제공되며 사륜구동 버전은 강력한 듀얼 모터를 탑재해 스포츠카 못지않은 가속 성능을 자랑합니다. 정지 상태에서 시속 백 킬로미터까지 단 오 초대에 도달하는 퍼포먼스는 에스유브이임에도 불구하고 운전의 즐거움을 극대화시켜줍니다. 안전과 편의 사양 또한 이브이 파이브의 큰 강점입니다. 기아의 최신 드라이브 와이즈 시스템이 탑재되어 반자율 주행 기능을 제공합니다. 고속도로 주행 보조, 자동 차선 변경, 지능형 크루즈 컨트롤 등 다양한 기능들이 운전자의 피로를 줄여줍니다. 또한 첨단 센서와 카메라를 활용해 사각지대를 최소화하며 충돌 방지 시스템은 다양한 상황에서 사고를 예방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이브이 파이브는 단순히 자동차 그 이상의 가치를 보여줍니다. 친환경과 첨단 기술, 그리고 SUV 본연의 실용성을 모두 담아낸 모델입니다. 기아가 전기차 시대를 향해 내딛는 자신감 있는 발걸음을 잘 보여주는 차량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 carCarze Reviews에서는 이천이십육 기아 이브이 파이브를 살펴보았습니다. 여러분이 보시기에 이브이 파이브는 전기차 시장에서 충분히 매력적인 선택지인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공유해 주시고 앞으로도 최신 자동차 리뷰를 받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